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기록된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 에베소, 서머나 등 일곱 교회에 보내신 메시지는 경고와 격려로 가득합니다. 이 편지들은 초대교회의 상황뿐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깊은 교훈을 줍니다. 자, 예수님의 음성을 함께 들어볼까요? 요한의 환상과 예수님의 명령. 이 이야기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따르면 요한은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. 예수님은 일곱 교회에 편지를 쓰라 고 명령하셨죠. 요한계시록 일 장 십일 절. 요한은 예수님을 일곱 등잔대 가운데 계신 분으로 묘사하며 그분이 일곱 별을 손에 쥐고 계셨다고 기록했습니다. 요한계시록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. 예수님은 내가 교회를 살피고 있다 라며 각 교회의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. 이 장면은 예수님의 권위와 교회에 대한 관심을 보여줍니다. 에베소 교회, 첫사랑을 잃음. 첫 번째 편지는 에베소 교회에 보내졌습니다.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부터 삼 절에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의 수고와 거짓 사도를 분별한 신앙을 칭찬하셨어요. 하지만 너희가 첫사랑을 버렸다 며 책망하셨죠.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예수님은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고 경고하시며 순종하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어요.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부터 칠 절. 에베소 교회는 열심은 있었지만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식은 상태였죠. 이 장면은 신앙의 본질이 사랑임을 보여줍니다. 서머나와 버가모 교회, 고난과 타협의 경고. 서머나 교회는 고난 속에서도 충성스러웠어요. 예수님은 너희가 환난과 가난을 겪으나 부유하다 며 그들을 위로하시고 죽기까지 충성하라 고 격려하셨죠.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. 반면 버가모 교회는 사탄의 권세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켰지만 거짓 교훈에 타협한 점을 책망받았습니다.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. 예수님은 회개하라, 그렇지 않으면 내가 칼로 싸우리라 고 경고하셨어요. 이 장면은 고난 속의 충성과 타협의 위험을 보여줍니다. 두아디라와 사데교회, 거짓과 죽은 신앙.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과 믿음, 봉사로 칭찬받았지만 거짓 선지자 이세벨을 용납한 죄를 지적받았습니다. 예수님은 회개하라, 그렇지 않으면 큰 환난을 주리라 고 경고하셨죠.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. 사데 교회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었도다 라는 심각한 책망을 받았습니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. 예수님은 깨어있으라 며 회개를 촉구하셨어요. 이 장면은 겉만 번지르르한 신앙과 거짓에 대한 경고를 보여줍니다. 빌라델비아와 라오디게아 교회, 충성과 미지근함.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졌으나 내 말을 지켰다 며 칭찬받았습니다. 예수님은 내가 문을 열어주리라 며 축복을 약속하셨어요. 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부터 십 절. 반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너는 미지근하다 며 심한 책망을 받았죠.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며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. 예수님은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며 그들을 초청하셨어요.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. 이 장면은 충성의 보상과 미지근한 신앙의 위험을 보여줍니다. 일곱 교회 편지의 공통 메시지. 일곱 교회에 보내진 편지에는 공통된 메시지가 있어요. 예수님은 각 교회의 상황을 아시고 나는 너희를 알고 있다 며 그들의 상태를 지적하셨습니다. 칭찬과 책망, 경고와 약속이 담긴 편지는 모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라 로 끝납니다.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. 예수님은 회개하고 충성하라 며 교회들을 새롭게 하셨죠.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마음을 보여줍니다. 일곱 교회 편지의 신학적 의미. 이 편지들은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니에요. 일곱 교회는 당시 교회뿐 아니라 모든 시대의 교회와 신앙인을 상징합니다. 에베소의 첫사랑, 서머나의 충성, 라오디게아의 미지근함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. 예수님은 내 교회를 정결케 하리라 며 우리를 회개와 충성으로 이끄십니다. 이 편지들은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분의 재림을 준비시키는 메시지입니다. 이 장면은 신앙의 본질과 교회의 사명을 보여줍니다. 오늘 우리의 삶에 주는 도전. 일곱 교회에 보내진 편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큰 도전을 줍니다. 내 신앙은 뜨겁게 타오르는가를 돌아보게 하죠. 에베소처럼 첫사랑을 잃었거나 라오디게아처럼 미지근해졌다면 회개하겠습니다 라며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. 예수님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며 우리를 문 밖에서 기다리십니다. 빌라델비아처럼 충성하며 그분의 약속을 붙잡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해 봅시다.
일곱 교회에 보내진 편지는 예수님의 사랑과 권위가 담긴 감동적인 메시지예요. 우리도 이 편지를 통해 회개와 충성으로 신앙을 새롭게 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큰 감동과 도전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성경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